구독, 좋아요.
바바 시리즈 일곱 번째 바바 가족의 텃밭 가꾸기. 텃밭 가꾸기. 와 해야지.
와.
<laughs> 자, 식물이 잘 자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음, 딸!
응?
딸!
뭐가?
딸!
땅?
응.
오, 그렇지. 땅이 있어야지. 바바주는 남은 음식과 풀을 한데 모아 건초 더미를 만들자고 했어요. 이렇게 하면 땅에 영양을 주는 퇴비로 변할 거야.
땅!
흙은 살아있는 생명과 다름없어요. 바바벨과 바바브라이트는 돌을 삽으로 걷어냈어요. 땅이 숨을 쉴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바바 가족은 땅을 파고 씨앗을 심었어요. 물도 주었지요. 새들이 씨앗을 먹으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요. 바바부가 만든 가짜 부엉이가 새들을 도망가게 할 거예요.
부엉이?
음, 음, 바바부가 부엉이 만들어가지고 새들이 씨앗을 먹지 못하게 해주는 거래. 하지만 새들이 이로울 때도 있어요. 바로 새싹들이 자라지 못하게 먹어치우는 무당벌레를 잡아줄 때랍니다. 바바브라이트는 자기가 발명한 약품을 사용하고 싶어 하지만 바바리부가 절대 반대했어요. 토마토, 상추, 가지, 당근, 옥수수, 해바라기, 호박. 아주 적당한 시기가 된 모양이에요.
호박? 아니야, 이거, 이거, 이, 이것도 있잖아. 상추, 당근,
이건 상추, 이건 뭐야, 조은아?
토마토?
토마토, 이거는?
이건?
이것도 토마토잖아. 이거는?
가지.
가지, 이거는?
어떠도?
그렇지. 이거는?
해바라기?
그렇지. 이거는?
호박?
호박. <laughs> 이거는?
당근?
오! <laughs> 잘하네.
이건 나는?
이건 상추.
내가 할 거야.
이건 뭐야?
상추?
<laughs> 잘했어.
자, 음, 알았어.
아빠, 아빠가 해줘, 이거. 아빠가 해줘.
과수원의 과일들도 아주 탐스럽게 열렸어요.
이거, 아,
바바파파와 바바브라이트는 마음이 뿌듯해졌어요. 이건 뭘까요?
부등어?
복숭아?
응. 사과?
잘 봐봐. 정답. 이건 뭐야?
부등어?
복숭아. 그렇지. 이거는
뭐야?
망고.
망고!
이거는
뭐야?
바미마가 뭐 따로 갔었잖아.
이니?
배.
배!
이거 뭐야? 바미마 좋아하는 거.
굴?
귤. 그렇지. 이거는
망고?
망고는 이거잖아. 망고하고 비슷하게 생겼네. <laughs> 레몬.
레몬!
레몬, 레몬.
난 이거?
이거는 선인장이야. 뭐. 음, 식물이야, 식물.
아빠가 나네?
그건 뭔지 모르겠어. 앵두 같아, 앵두.
포도야, 포도.
포도?
응.
포도일 수도 있겠다. 자, 이제 수확을 시작합니다. 모두가, 모두가, 아니 거의 모두가 열심히 일을 하네요. 둘만 빼고요. 자, 이건 뭘까요?
해바라기?
해바라기. 이건 뭘까요?
뭐야?
밀.
밀!
이건 뭐야? 아빠도 이거는 잘 몰랐는데 이건 뭘까?
브로콜리!
브로콜리?
응.
<laughs> 아티초크래, 아티초코.
브로콜리야.
음. 이건 뭐야? 이건 알 것 같은데.
브로콜리야. 고구마.
고구마 말고 비슷, 또 비슷한 거. 땅속에 자라는 거.
음, 태.
두자야, 두자.
두다.
음, 두자인데 이건 뭘까?
응. 두다.
<laughs> 두자가 아니라 감자.
간다?
어, 감자.
두다, 이거 아빠가 말했잖아.
아, 글자가 두 개라고. 두자, <laughs> 두자라고, 두자. 이건 감자, 이건 감자. 자, 와, 맞네. 모두 바바 가족의 수확물이에요. 정말 다양하죠?
아빠, 에, 아빠, 내 생각이 이거 먼저 할게.
음. 이거 가지.
다, 가지.
이거는 레몬.
망고. 레몬.
이거
당근.
이거는 그렇지.
더거.
이거는
땅콩.
땅콩? 비슷해. 강낭콩.
당탕콩.
이거는 아, 고구마 말고 아까 얘기했던 거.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말고 감.
감자.
그렇지, 감자. 이거는
굴.
귤, 우리나라는 귤인데, 어, 이건 오렌지.
응. 오렌지. 아니야, 굴이야, 굴.
어, 그렇지. 우리나라에서는 귤 같은 거야. 이건 뭐야?
해바라기.
해바라기. 이거는?
포도.
그렇지.
네.
이거
브로콜리.
브로콜리처럼 생긴 거 아빠가 아까 얘기했던 거. 초코 들어가, 초코.
초코.
아, 땡땡 초코.
땡땡 초코.
<laughs>
내 딸기 안 했잖아.
아티 초코.
아티초코.
음, 이건 뭐야?
토마토.
이거는, 이거는,
딸기. 우떠러.
이거는,
당초.
이거는.
호박.
오, 잘했어요. <laughs> 채소를 오래 보관하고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 바바마마는 어, 아까 할게.
엄마 아빠 이거 해줘. 이거 가위, 가위 있잖아, 가위.
음, 해줄게.
당근.
바바마마는 통조림과 잼을 만들었어요. 자, 지금 뭐 갖고 있지?
당근.
당근, 이거는
토마, 토마토.
토마토, 이거는
땅콩.
아까 땅콩 말고
땅콩팅.
강낭콩.
당당콩.
음, 여기 있었지? 강낭콩. 자, 이거 뭐야?
이건 안 해?
초코라고 했던 거 아까 땡땡 초코, 아티 초코, 아티 초코.
땡땡코토. 땡땡. 초코.
이건 뭐야?
간다.
그렇지. 이거 감자야. 이것도 감자고. 이건 뭐야?
가지.
<laughs> 잘하네. 오늘 점심 식사는 새로 수확한 채소를 만든 채소 그라, 그라탱입니다. 바바리부는 바바주에게 나이프와 포크 위치가 거꾸로 됐다고 가르쳐 주었어요. 그 옆에 앉은 바바보는 젓가락을 쓰기로 했어요. 모두가 식사를 합니다. 바바브라보, 그렇게 먹으면 음식이 다 튀잖니. 바바마마가 말했어요. 바바보는 젓가락으로 먹기가 힘든가 봐요. 좋은 선택이 아니었어요. 바바브라보는 제일 먼저 식탁에서 일어났어요. 일찍 먹고 먼저 낮잠이라도 잘 생각이었어요. 그러자 바바파파가 바바브라보를 불러 말했어요. 여기 모두가 가족을 위해 밭일을 열심히 했지. 너도 가족을 위해 할 일이 있지 않겠니? 바바브라보는 부엌에서 혼자 접시를 닦고 있어요. 다른 가족들은요? 물론 열심히 일했으니 휴식을 즐기고 있지요. 자, 바바 가족의 텃밭 가꾸기였습니다. 자.